안녕하세요, 바알남입니다. 오늘은 최정 선수와 문민종 선수의 인터넷 빅매치를 가져왔는데요. 숨막히는 대마 싸움이 일품인 바둑입니다. 같이 보시겠습니다. 현재 문민종 선수가 이쪽을 단수쳤습니다. 보통의 진행이라면 이곳을 잇고요. 하나 찝어두고 넘어가고 이 정도의 진행인데요. 이렇게 된다면 우상귀가 잡혔기 때문에 흑이 유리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최정 선수도 버텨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실전을 보시면 여기서 패로 버텨갔는데요. 일단 이쪽부터 굉장히 큰 전투의 서막이 열리게 됩니다. 문민종 선수는 따낼 수밖에 없고요. 여기서 이쪽 팻감을 썼는데요. 얼핏 보면 팻감 같지만 이 수를 그냥 문민종 선수가 안 받았으면 간단했어요. 물론 두 점을 잡으면서 우상귀가 살아가지만 중앙을 아무데나 둔다면 뭐 이거는 문민종 선수가 집으로도 유리하기 때문에 전혀 불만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문민종 선수는 속기 바둑이었기 때문에 개가가 안 됐는지 이곳을 받았고요. 따내서 계속해서 버텨갑니다. 사실 이것도 문민종 선수가 이길 수 있는 길은 많아요. 예를 들어서 이쪽을 먹여쳐서 팻감을 쓴다면 이쪽을 따낼 순 없죠. 그렇기 때문에 이쪽을 따낸다면 따내서 계속해서 패를 진행할 수 있었고요. 자체 팻감을 쓰더라도 흑도 자체 팻감이 어느 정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쪽을 단수치고 따내도 패가 될 수 있죠. 이쪽도 팻감이고요. 여기를 치고 또 따내더라도 여기 나가는 수도 팻감입니다. 최정 선수가 굉장히 곤란한 상황입니다. 팻감이 없어요, 이제는. 그런데 문민종 선수가 이 장면에서 갑자기 생뚱맞게 이쪽 한 칸 뛰는 팻감을 씁니다. 물론 이 수도 팻감이 됩니다. 왜냐하면 우변과 하변을 동시에 노릴 수 있기 때문인데요. 최정 선수가 이거를 뭐 한 번 받기 시작하면 뭐 다 받아야 돼요, 이런 팻감들을. 그렇기 때문에 최정 선수는 일단은 반발하고 받습니다. 여기서 문민종 선수가 한 칸을 뛰어서 잡는데 이 수가 좀 느슨했어요. 실전에 최정 선수가 여기를 들여다보고 이쪽 들여다보는 수가 선수가 있다기 때문에 여기 안형이 생겼어요. 그래서 문민종 선수는 이쪽보다는 여기서 이렇게 안형을 뺏는 수가 조금 더 좋았습니다. 이러면 안형이 생길 데가 없기 때문에 하변이 조금 더 핍박받겠죠. 실전은 이쪽을 한 칸 뛰어서 백에게 어느 정도 안형을 내주면서 이제는 바둑이 조금 어려워졌어요. 그래도 일단 우변을 접수했기 때문에 문민종 선수가 아직까지는 해볼만 합니다. 이쪽 패가 다시 시작이 됐고요. 최정 선수도 패감이 없기 때문에 이곳은 이어야 합니다. 여기서 보시면 막상 좌상귀가 잡히긴 했지만 우변을 흑이 접수했기 때문에 오히려 흑이 큰 득을 본 것 같이 보이는데요. 사실 그렇지 않습니다. 실전을 보시면 잡았던 우상귀가 백이 이곳을 따내게 되면서 패가 됩니다. 타격이 엄청나죠. 안팎으로 한 육십 집 정도 되는 패인데 이 패가 나서는 최정 선수가 거의 역전에 성공한 모습입니다. 일단 문민종 선수도 이 패는 끝까지 버텨야겠죠. 이곳에 패감을 썼고요. 여기서 문민종 선수가 기회가 있었어요. 실전에는 이곳을 이어주면서 너무 쉽게 살려줬는데 이곳을 찔렀다면 여기 연결을 하더라도 이쪽을 추궁할 수도 있고 여기도 남아있기 때문에 여기 한 점은 아무것도 아니었어요. 그러면 이제 하변을 추궁할 수 있는 팻감이 많아져서 이거는 문민종 선수가 이길 수 있는 바둑입니다. 팻감이 너무 많아요, 하변에. 그런데 뭐에 홀렸는지 여기서 단수를 이어주니까 이거는 너무 깔끔해졌습니다. 팻감이 몇 개가 안 나와요. 일단 따냈지만 최정 선수도 팻감이 있죠. 이쪽 하변을 노리는 팻감입니다. 이 수는 뭐 받아야겠죠. 여기 안 받으면 뚫려서 하변 대마가 다 잡힙니다. 여기 선수를 해놓고 받았고요. 따냈고 역시 좌하귀에도 팻감이 조금 있습니다. 단수 치는 수가 팻감이죠. 받아야 되고요. 따내고 최정 선수는 중앙에 팻감을 썼는데 이 수를 안 받은다면 이제 바로 찌르고 찔러서 잡힙니다. 이 수도 역시 팻감이었고요. 찝어서 받았고 따냈습니다. 문민종 선수도 하변에 팻감을 썼죠. 이렇게 빠지면서 양쪽 연결될 수 있기 때문에 하변에서는 집이 나지 않습니다. 그럼 중앙을 받아야겠죠? 받았고요. 따내고 이곳도 기분 좋은 팻감이죠. 우변 연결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받아야 되고요. 따내고요. 팻감을 쓰고 따내고 최정 선수가 이쪽 팻감을 썼는데 이걸 받아주면 또 이제 한도 끝도 없이 받아야 됩니다. 뭐 이런 식으로 받아야 되는데 팻감이 없죠. 이제 흑이 팻감 있을 때가 떨어졌기 때문에 이곳은 받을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이쪽을 뒀지만 최정 선수가 이곳을 나가는 바람에 여기가 다 죽었습니다. 이곳을 연결하면 이쪽은 살 수 있지만 먼저 나가놓는 교환으로 잡혔죠. 문민종 선수도 하변에서 이득을 보고 최소한으로 피해를 줄였지만 아까 모양에서 보시면 문민종 선수는 우변밖에 잡은 게 없고요. 최정 선수는 하변도 잡고 좌상귀도 잡았기 때문에 대마 두 개를 잡은 최정 선수가 엄청나게 이득을 봤습니다. 이렇게 이득을 봤는데도 바둑은 덤밖에 유리하지 않아요. 문민종 선수가 얼마나 유리했는지 알 수 있는 대목이었죠. 결국 이렇게 진행이 되면서 문민종 선수가 돌을 거두게 됐는데요. 구십구 퍼센트 이겨있던 바둑을 이렇게 내주게 되면서 문민종 선수는 정말 억울한 한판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최정 선수의 힘을 볼 수 있는 바둑이었는데요. 오늘의 하이라이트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